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그 성경에 보면 이렇게 결혼잔치가 나와요. 그죠? 잔치 이야기는 대략 종말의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의 그 기쁨을 묘사했던 내용들이 이제 성경에서 나오는 결혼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에 대한 회복을 얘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믿음의 백성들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의 최상급을 표현한 것이 이제 잔치예요, 잔치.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잔치에 항상 같이 이렇게 겸하여 따라오는 음식이 있어요, 그죠? 그 음식이 뭐죠? 예, 포도주예요, 포도주. 포도주. 포도주라고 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그 풍성한 기쁨과 행복을 최상급으로 표현한 거예요. 우리 보통 그 시중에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맥주가 한 오 도 정도 됩니다. 오 도 정도. 그리고 이제 막걸리가 한 칠 도 정도 되거든요, 알코올이. 그리고 저쪽 강원도에 가보시게 되면 삭간 막걸리가 한 육 점 오 도 정도 돼요. 그리고 우리 그 시중에 있는 쇠주가 한 십육 도, 십칠 도 정도 돼요. 그리고 보통 시중에 돌아다니는 포도주 와인이 한 십오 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정주, 청주라고 그래야 되나요? 한 십이, 삼 도 정도 돼요. 보통 이제 소위 좀, 좀 뭐 잘 나가시는 분들이 드시는 어떤 그 보드카는 한 삼십칠 도 정도 되고, 꼬냑이라고 하는 거 한 사십 도 정도 됩니다. 이 폴란드산 보드카는 한 구십오 도 정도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포도주를 이렇게 성찬식 때 사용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스라엘에서는 어떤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걸 이렇게 발효하다 보면 그것이 이제 포도즙으로 다 발효를 하게 되면 보통 한 이, 삼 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마시면 마실수록 굉장히 이렇게 기분의 흥이 이렇게 막 돋아지고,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이 도, 삼 도 정도 된다고 해서 그거를 계속해서 드시면 은근하게 이제 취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죠. 아니, 목사님이 뭔 이렇게 그 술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나? 어? 과거의 경력이 좀 뭐 화려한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아니, 그렇다는 얘기, 그렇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포도주라고 하는 게 술이 아니고 포도즙입니다. 포도즙. 우리식으로 얘기하자면 이제 그 과일들을 이렇게 농축을 해서 그 과일즙을 이렇게 먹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이제 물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물 대신에 포도즙, 포도주를 이렇게 먹는데, 그것이 이제 그 잔치의 기쁨을 굉장히 많이 복돋아 주는 매개체라는 거예요.
우리 보통 제가 잘 모르겠지만 우리 경상권에서 이렇게 뭐 잔치나 어떤 행사에 가보게 되면 항상 그 수육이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죠? 수육. 늘 언제나 굉장히 귀중한 음식인데 수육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저쪽 이제 전라도 잔치에 가보면 항상 홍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홍합, 홍합, 삼합. 푹 뭔가 이렇게 묵혀갖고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죠? 딱 입에 넣으면 그냥 콧구멍이 그냥 쎄해지는 뭐 그런 어떤 음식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런 게 이제 각 지방마다 아주 독특한 음식인데 그런 음식이 그 지방에서 빠지게 되면 그런 잔치 때 중요한 그 잔치의 기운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복돋아 줄 수 있는 음식이 만약에 빠져버린다. 그럼 뭔가 잔치가 이렇게 좀 흥이 줄어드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여기는 뭐 이것도 없네? 그래요. 저도 예전에 그, 그 선배가 결혼식을 한다고 그래서 뭐 준비한다고 이렇게 갔어요. 어, 갔는데, 아니, 아니라 다를까 저가 살고 있는 그 경기도 안성지방에는 국수가 또 아주 유명합니다. 국수가. 뭐 어느 잔치집이나 국수가 유명한데, 아니, 육수를 폭사 엎어버렸네? 그 수백 명이 오는 그, 그 잔칫날 육수를 큰 가마솥에 했잖아요. 그죠? 가마솥에 있는 육수가 문제가 생겨버려갖고 육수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들은 막 몰려오지, 그러니까 어떻게 있겠습니까? 막 음식을 준비했던 그 아주머니들이 <laughs> 그냥 막 뭐 대책이 없으니까 그냥 뭐 라면도 이쪽에다 끓였다가 이쪽에 또 국수를 또 삶았다가 막, 막 그때 난장판이 된 기억이 나는데 그렇다는 거예요. 잔치에 꼭 있어야 할 음식이 사라졌을 때 뭔가가 부족한 그런 모습이 있는데, 오늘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압축해 놓은 내용이 이 혼인잔치, 혼인잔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얘기합니다. 성경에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물과 한숨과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회복의 말씀을 주시는 내용이 있어요. 너희를 버려진 자라 하지 아니하고 너희 땅을 황무지라 하지 아니하고 너희를 헵시바라 할 것이고 너희를 뷸라라 하리라. 너희 땅을 뷸라라 하리라. 우리 하나님의 풍성한 회복과 기쁨과 결혼잔치와 같은 그런 회복의 역사를 주신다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어떤 기쁨과 그 감격과 그 행복을 풍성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포도주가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포도 열매를 풍성하게 수확할 것이다. 포도즙을 밟게 되면 곧바로 씨 뿌리는 자가 따라오게 될 것이다. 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선지서에 굉장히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일일이 다 개입하시고 관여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요 이 장에 대한 내용도 마찬가지로 그것에 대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품고 살면 어떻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자, 시편 이십삼 편의 시인이 고백을 하잖아요. 그죠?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많다? 뭐라고 돼 있죠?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근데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요, 구약 성경에 보면 커다랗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출애굽을 전체적으로 집약해 놓은 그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보호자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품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한 것 같고 그 안에 뭔가 결핍의 요소가 있는 것 같고 그 안에 뭔가 비어있는 게 있는 것 같지만 우리 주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시면서 믿음의 백성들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이 혼인잔치 가운데 담겨 있어요. 오늘 일일이 말씀을 살펴보진 않겠지만 오늘 가나 혼인잔치에도 뭔가가 부족했죠. 그죠? 포도주가 부족하다고 하고 있어요. 그죠? 잔치를 더 풍성하게 만들고 풍요롭게 만들고 잔치를 더욱더 근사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포도주인데 그 포도주가 빠짐으로 인해서 자칫하다가는 잔치가 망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잔치에 대한 기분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잔치에 대한 풍성함을 더 풍성하게 해결해 주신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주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한테 아, 예수야 예수야 잠깐만 와봐라. 예, 어머니 무슨 일이십니까? 아니, 우리 이, 이 집안의 잔치인데 이 잔치집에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단다 얘기하고 있어요. 아니, 어머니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이걸 왜 나한테 얘기하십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별명이 있어요. 그죠? 예수님 별명이 뭐죠? 먹기를 좋아하고 포도주를 <laughs> 즐기고 죄인과 세리들과 어울려서 노는 자. 예수님의 그 별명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이 포도주를 잘 드시는 걸 알고 아마도 이 포도주를 부족함 없이 공급해 줄 수 있는 어떤 뭐 공급처로 알고 있어서 예수님께서 이, 이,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님한테 아들아 아들아 이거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으니까 해결해 달라 그 얘기입니까? 그 얘기가 아니죠. 그죠? 얘기하려고 하는 이 내용의 취지가 뭐냐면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이 땅 가운데 백성들에게 풍성하게 줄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의도인 거예요. 사랑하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시면서 한숨이 많으신가요? 또 근심이 많으신가요? 또 괴로움이 많으신가요? 답답함이 많으신가요? 왜 답답해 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근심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겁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 때문에 힘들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수님 때문에 답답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수님 때문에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께 간절히 예수님을 바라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수님 때문에 내 삶에 이러이러이러한 게 결핍이 있어서, 내 삶에 이러이러한 아픔이 있어서 그래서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아파하시겠구나. 아, 이런 모습 보시면 예수님께서 갈기갈기 찢겨져 있는 심정이겠구나. 그런 모습으로 다 주님을 바라보시냐고요. 예레미야 오 장을 보시면 이 땅 가운데 진짜 무너져 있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그 땅을 막고자 하는 자들을 우리 주님께서 주목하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함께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바라보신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백성들, 우리 하나님을 앙망하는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의 역사에 활동하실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기도하는 백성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즘 우리 세상이 참 많이 여러 어려운 국난을 극복해 나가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사람 때문에 힘들어할 수도 있고, 사람 때문에 아파할 수도 있고, 사람 때문에 괴로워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도요, 그 사람에게 너무 주목할 필요 없어요. 그 사람에게 우리의 막 이, 이, 이 마음을 너무 소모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집중하셔야 돼요. 이 상황 속에서 우리의 결핍과 우리의 부족함과 이 여러 가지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우리 안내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주목하셔야 돼요.
그러하지 않으면 역시 우리 갇혀버려요. 여기에 우리는 함몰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런 상황들을 우리에게 허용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왜 하나님이 이런 상황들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가 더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이러한 상황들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전쟁의 난리의 상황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왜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전쟁을, 전쟁을 주십니까?가 아니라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였네요. 그럼 두 손 들고 하나님께 나가야 돼요. 하나님을 탓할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상황을 만들었다고 우리 탓을 해야 되는 거라고요. Because of God이 아니라 because of me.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주님의 목적은 하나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풍성하게 하시겠다는 것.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 이에 주님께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의 삶에 동행하시는 목적입니다. 뭔가 인간의 상식과 인간이 평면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을 완전히 다 그 상식을 깨어버리셨잖아요. 그죠? 어떻게 돌 항아리 엿에다가 물을 갖다가 붓는데 그 물을 연회장한테 떠다 갖다 주라고 하잖아요. 그죠? 이게 상식적인 일입니까? 이게 이해가 될 수 있는 이야기인가요? 이게 논리적으로 성립이 될 수 있는 이야기인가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화학적인 지식으로 이게 가능한 건가요? 불가능한 거죠. 불가능한 거. 사람에겐 불가능하지만 우리 주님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 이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시고자 하는 요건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잔치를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성도들은 잔치에 이미 다 초대받은 우리 하나님의 초청자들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잔치를 배설하는 주인공이기도 해요. 왜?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의 주인공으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오전에 있는 말씀과 같은 맥락의 말씀이지만 여전히 이 주님의 놀라운 잔치와 기쁨을 만끽하고 누리지 못하는 또 다른 우리의 주변에 있는 소외된 이웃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이 풍성함을 함께 나누라고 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부족함이 없는 놀라운 은혜를 그들에게도 우리를 통해서 나눠줄 수 있도록 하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성경의 잔치 이야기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토록 예수님 때문에 풍성하니까 예수님을 제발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제발 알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기도 하지만 우리를 부족함이 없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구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또 한 주간 정말 어떤 분들은 마음에 뭔가 이렇게 탄식과 절망과 또 이루 말할 수 없는 이 굴욕적인 마음을 아마 우리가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영원한 이 찢겨져 있는 마음을 싸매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새로운 비전을 주시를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또 기대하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의 공동체로, 전도의 공동체로 또 한 해를 준비하면서 내년에 멋지게 우리가 전도와 또 기도의 박차를 가하실 수 있는 우리 존귀한 우리 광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